블랙박스 차량이 도로 일 차로를 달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차로를 달리던 오토바이가 일 차로로 끼어들어오면서 블랙박스 차량과 부딪히고 마는데요. 갑작스런 오토바이와의 접촉사고. 최근 유튜브 한문철 티비에 올라온 제보 영상입니다. 사고 이후 운전자는 차량 흠집을 낸 오토바이 운전자에게 차량 외관 페인트 비용으로 십오만 원 정도를 청구했고, 이에 오토바이 운전자는 보험 처리를 요구했다고 하는데요. 이후 차량 운전자는 사고 부위 범퍼를 도색 처리하며 사흘 동안 차량 렌트 비용을 포함해 수리 비용만 이백만 원 정도가 나왔다고 합니다. 그러나 석 달이 지나도록 오토바이 운전자는 보험사에서 오는 전화조차 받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상대 보험사도 오토바이 운전자가 전화를 받지 않아 법적 대응을 할 수 없다고 말한다며 답답함을 토로했습니다. 해당 사고를 접한 전문가는 이도 저도 못하는 상황이라면 지금이라도 경찰에 신고하고 경찰이 오토바이 운전자에 대해 안전운전 의무 위반으로 벌점과 범칙금을 부과하면 그것을 근거로 보험 처리하라고 조언했습니다. 사연을 접한 네티즌들은 오토바이도 제대로 못 몰면서 양심도 없네. 전화 안 받고 잠수 타면 법적 대응을 못한다니 이러면 보험을 왜 드나. 이래서 도로에 오토바이 돌아다니는 거 보면 화부터 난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